그랬으면 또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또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은 분명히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이다. 그랬으면 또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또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은 분명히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이다. 그랬으면 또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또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은 분명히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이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 세 번을 들려드렸습니다. 그랬으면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그랬으면 이라는 말은 앞에서 봤다시피 지난 금요일날 방송에서 봤다시피 그 세브란스 담당 의사라는 사람이 참 의사로서 교육자로서 부끄럽게 생각한다 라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세브란스 담당 의사가 피고인들을 향해서 그렇게까지 말을 했으면 이 뜻입니다. 거짓말을 해놓고 그 거짓말을 인용해서 그랬으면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세브란스 의사의 사회적 지위를 앞세워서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놓고 그걸 이용해서 니들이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이 말 자체도 얼마나 교만하고 건방진 얘기입니까? 조용해질 줄 알았다니요? 우리가 지금 떠들고 있는 겁니까? 진실 규명을 하자라는 요구가 떠들고 있는 거여서 이제 입 닥치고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이 뜻입니다. 정말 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박원순의 그 교만함이 줄줄줄줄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또 의혹을 제기해서 이것은 분명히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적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정치와 관련된 혹은 어떤 정치적 수단이나 방법으로서 박주신의 병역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이 뜻입니다. 자, 지금 재판받고 있는 피고인들 중에 누가 정치와 관련된 인물이 있습니까? 음?
책밖에 볼 줄 모르고 책만 만들고 모든 해결을 문서와 이론에서 찾고자 하는 제1피고인이 정치적 인물입니까? 양승오 박사가 정치적 인물입니까? 치과 원장이 정치적 인물입니까? 하물며 저 같은 주부가 정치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을 놓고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한다, 이따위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까? 자, 저는 최소한 박원순이 그 자리에서 이 문제에 관한 질문이 물론 세팅된 질문이기도 하겠지만 이 질문이 나왔을 때는 최소한 이렇게 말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공인으로서 여러 사람들로 하여금 이런 의혹을 받게 하는, 그죠? 자신이 진실하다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이런 상황을 불러일으켜서 참 죄송하다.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었나 본데 이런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그렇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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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니까 이제는 그 오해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이런 자세와 태도로 얘기를 하리라고 상상을 했습니다. 그 문제가 언급됐다고 하길래. 그런데 보니 이렇게 교만한, 그랬으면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또 의혹을 제기하고 이것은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요 따위 발언을 하리라고는 정말 상상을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언론에서 하는 최고의 그 토론회 아닙니까? 어떻게 여기에 나와서까지 이런 최소한 소통이니 경청이니 무슨 대화니 이런 걸 주장하던 사람이 여기에 나와서 이 의혹 제기자들을 가리켜서 정치적이니 조용해질 줄 알았다느니 요따위 소리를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어떤 누구도 정치적이지 않습니다. 지금 드러나 있는 의학적인, 과학적인, 실증적인 이런 의혹이나 증거들에 대해서 한마디 변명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니까 곧바로 이것을 정치적인 행위로 갖다 붙여버린 것입니다. 박원순 입에서 나온 정치적이라는 단어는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벌어진 사건을 은폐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다음 멘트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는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국정원의 박원순 제안문건이라는 게 지금 사실은 게 밝혀지고 있잖아요. 그 몇 페이지짜리 안에 어떻게 하면 박원순 시장의 시정을 방해해서 성공하지 못하게 할까, 이런 내용이 다 들어있고 그게 다 실현이 되어왔잖아요. 어버이연합이 저만 상대로 19번이나 와서 데모를 했습니다. 저 앞에 와서.
자, 여기서 이 사람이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고 있는 사람이 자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참 헛웃음도 안 나오는 얘기죠. 이 말을 거꾸로 말하면요, 이 정부를 가장 많이 비방해온 사람이 자신이다라는 얘기와 똑같은 얘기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고 있는 이 사람의 아들의 사건이 이렇게 철저하게 침묵으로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이 침묵의 카르텔에 갇혀 있을 것이며, 자기가 말하는 그 6번의 검증이라는 국가기관이 그것을 검증했다 해줬겠습니까? 그리고 그 6번의 검증이라고 주구장창 노래를 하면서 팔고 있으면서 어떻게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고 있는 사람이 자신이다라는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 정부를 가장 비방하고 비난하고 해온 이 박원순이 재임하고 있는 서울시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이 기간 내내 이 정부를 가장 많이 비방해온 사람이 박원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거꾸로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고 있는 사람이 박원순이다. 정말 요따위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원순 제안문건이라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잖아요. 요렇게 얘기합니다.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졌나요? 검찰에서는 공식적으로 이 사건은 검찰 뭐예요? 국정원에서 작성한 문건이 아니다라고 이미 결론을 내린 사실이 있습니다. 자, 자기의 아들의 사건은 제대로 검사 조사도 하지 않고 박주신 한번 불러보지도 못하고 무혐의 처리된, 뭐 이렇다 하더라 저렇다 하더라 이런 주어 섬김으로 무혐의 처리됐을 때는, 자, 국가기관이 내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증해줬다 라고 떠들고 있는 사람이 검찰에서 공식적으로 이거는 국정원 문건이 아니다라고 한 사실에 대해서는 싹 무시하고, 그 국가기관 아닙니까? 국가기관이 부인한 사실 아닙니까? 싹 무시하고 일개 언론사에서 증인 확인되지 않은, 그죠? 아직 전혀 확인된 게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말을 빌어서 이거 국정원 것이다 라고 확인됐다라고 주장하는 말은 갖다가 박원순 제안문건이 사실이라는 것이 확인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사람입니까? 자, 그렇다고 친다면 박원순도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작년이 아니고 2013년 5월경에 연합신문인가요? 연합통신인가요? 통해서 국정원 추정문건 대응 조치 진행사항 분석 보고서라는 서울시청에서 흘러나온 문건이 보도된 사실이 있습니다. 박원순은 그때부터도 국정원 추정문건, 국정원 문건, 국정원 추정문건 계속 국정원에서 뭐 자기를 향해서 뭘 문건을 만들었다라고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그 문건에 대한 대응 조치로서 진행사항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분석해서 보고서를 작성한 서울시청의 작성 문건이었습니다. 이것도. 그게 연합신문이라 그러나요? 거기에 보도도 됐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하니까 자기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생산 관리한 문서가 아니다. 그런 문서는 없다. 즉, 공식적으로 생산하거나 관리한 문서인 것 같으면은 공식적으로 서울시청의 문건 철에 그게 철해져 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공식적으로 생산 관리한 적이 없다라는 얘기는 비공식적으로는 서울시 안에서 시청 안에서 유통됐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 문건이 기자들에게 주어졌고 기자들이 그 문건을 중심으로 보도를 했고 그 문건은 우리 피고인 중에 한 사람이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한 사실도 있습니다. 그 기자를 만나서. 자, 그 문건 안에는 서울시청이 직원들이 앉아서 온라인을 사찰한 정보가 그대로 다 있습니다. 박주신에 대해서 어떤 온라인의 어떤 계정이 박주신의 병역 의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해서 그 아이디들 계정들을 다 보고한 문건입니다.
자, 무슨 내기 돈을 10배로 올리세요. 뭐 이런 짓을 하고 있으면서 겉으로는요. 뒤에서는 서울시청 직원들을 시켜서 이런 조사를 하고 사찰을 하고 문건을 작성하게 한 사람이 이거는 사실로 드러나 버린 겁니다. 자기네들이 공식적으로는 생산관리한 적이 없다라고 부인을 했지만 그 문건은 엄연히 존재하고 기사를 통해서 보도가 된 사항입니다. 이런 짓을 한 사람이 검찰에서 공식적으로 부인한 문건을 가지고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재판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문건들이 드러나고 증거들이 드러나고 이렇게 된 상황에서 박주신 병역 비리 의혹이 사실이라고 밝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박원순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박주신 병역 비리를 입에 담기만 하면 고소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국정원 문건이라는 것이 사실이라고 밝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국정원이 왜 이 사람을 고발하지 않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자기 자신의 것은 모든 것을 부인하고 드러난 사실조차도 부인하면서, 그죠? 일개 언론사가 보도한 것을 국정원 문건이 사실이라고 드러났다. 나는 이 정부에서 가장 탄압받고 있는 사람이다. 요런 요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버이 연합이 19번 와서 데모를 했답니다. 자기 앞에서. 자기 앞에서 어버이 연합이 19번 데모를 했다. 자, 광화문 광장에 반정부 선동을 하기 위해서 설치되어 있는 그 상설 설치되어 있는 세월호 천막들은 이 사람 뭐라고 설명을 하려 합니까? 서울시청 앞 자기 앞에서 얼마나 많은 단체들이 얼마나 여러 번 반정부 데모를 했습니까? 여러 번만 했습니까? 박원순 서울시장 하고 있는 내내 아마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건 어떻게 설명을 하려 합니까? 어버이 연합이 19번을 와서 했다. 그 19번은 뭐 구의역 사건이라든지 박주신 사건이라든지 뭐 지하철 참사 일어날 때마다 혹은 뭐 저기 빗물 펌프장 이런 등등의, 그죠? 이런 실정이 드러날 때마다 가서 했을 겁니다. 자, 그 19번의 데모가 이 정부가 자신을 가장 탄압하는 증거가 됩니까? 그 장소에서 반정부 데모가 얼마나 격렬하게, 그죠? 수차례 얼마나 큰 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거 다 서울시에다가 신고하고 하는 일들입니다. 이런 요소를 하면서 박주신 사건을 묻어보자라는 노력은 가상하나 가당치도 않는 일입니다. 자, 더 기가 막히는 얘기는 다음에 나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러 언론사에 제가 여기서 밝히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팀장들이 저한테 와서 정말 시장님 죄송합니다. 위에서 박원순 시장을 조지는 기사를 써라 라는 얘기를 해서 정말 괴롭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서울시장, 뭐 대통령 아래 2인자라 그러죠. 대한민국에서. 이 서울시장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자, 누군지는 밝히지는 않겠는데 언론사 팀장들이 자기한테 와서 정말 시장님 죄송합니다. 위에서 박원순을 조지는 기사를 써라라고 얘기를 해서 정말 괴롭다고, 정말 괴롭다고 자기한테 얘기를 했답니다. 누군지 밝히세요. 어떤 언론사에 어떤 팀장들이 와서 이런 말을 했는지 밝히세요. 그런 확인 없이 누가 와서 그러는데 나를 죽이라 했다. 나를 조지라 했다. 너무 괴롭다. 이게 서울시장 공인이 대한민국 서울 수도 서울시장의 시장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자, 그럼 내가 이렇게 말해볼까요? 내가 언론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왜 박주신의 이 사건은 보도하지 않습니까? 서울시장이라는 사람의 아들이 병역 비리 의혹을 받고 있고 그 사건이 이렇게 재판 진행 중인데 왜 보도하지 않습니까? 라고 따져 물었더니 박원순이 절대로 이 사건에 대해서는 보도하지 말라 그랬다. 그래서 우리는 보도를 못한다. 우리는 서울시청으로부터 광고도 따야 되고 여러 가지 수익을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보도하지 못한다 그러더라. 누군지는 밝혀줄 수 없다. 내가 다 물어보니까 그러던데요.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겁니까?
저는 자연인입니다. 자연인의 한 사람으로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말을 할 수도 없는데 감히 서울시장이라는 사람이 누군지는 밝힐 수 없지만 언론사의 팀장들이 나를 조지는 기사를 쓰라 했다. 정말 괴롭다고 했다. 나한테 와서 정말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 이따위 소리를 해도 되는 겁니까? 자, 언론사를 향해서 박주신 사건에 대해서 보도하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는 것은 박원순 씨 측에서 공식적으로 한 짓입니다. 실제로. 그리고 사실상 그 사건을, 재판받는 사건을 보도했다고 해서 MBC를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MBC가 이런 사실은 보도할 수 있다라고 해서 법원이 각하 판정도 내렸습니다. 자기는 음으로 양으로 드러나게 안 드러나게 이런 짓을 하고 있으면서, 자, 누군지는 밝히지 않겠는데 마치 뭐 잔뜩 있는 것처럼 나를 조지라고 했다. 그래서 언론사 팀장들이 괴롭다고 한다. 나는 이 정부에서 이렇게 탄압받고 있는 사람이다. 이따위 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치마둘은 시민의 하나일 뿐인 개인들도 이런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정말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파렴치하다 그래야 되나요? 역량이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요? 덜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이런 말을 버젓이 언론사들, 주요 언론사들 기자들을 모아놓고 이런 얘기를 합니까? 자, 다음 얘기, 다음 발생한 일종의 사고에 가까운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래도 법원의 명령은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11월 21일 날 오후 3시에 법원에서 세 번째 아들을 소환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우리 이제 관훈클럽 그 토론 규칙상은
네.
그래도 법원의 명령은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11월 21일 날 오후 3시에 법원에서 세 번째 아들을 소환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우리 이제 관훈클럽 그 토론 규칙상은.
네.
플로어에서 터져나온 고함이었는데요. 저는 그래도 법원의 명령을 지켜야 할 것 아닙니까? 그래도라는 말은 박원순이 이때까지 주어 성겨온 거짓말과 허무맹랑한 소리를 살짝 그냥 수용하는 소리 같아서 저는 사실 그래도 이 부분에서 탁 막히다마는 어쨌든지 간에, 자, 얼마나 울분에 찼으면 거기 가서 이 소리를 했겠습니까? 법원의 명령은 지키지도 않는 자가 국가기관의 공인? 뭐 인증? 그거는 그냥 앵무새처럼 노래를 부르면서 팔고 다니는 자가, 그죠? 나와서 나는 탄압받고 있다. 박주신 사건은 정치적인 의도에서 나온 것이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는 걸 보고 참다 못해서 소리 지른 겁니다. 그래도 법원의 명령은 지켜야 할 거 아니냐. 11월 21일 오후 3시에 법원에서 당신 아들 세 번째로 소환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자, 예전에 그 박원순의 얘기를 한번 국감장에서의 자기의 그 말을 들어보면 아직도 기일도 안 됐는데 왜 나한테 그런 거 따지냐. 왜 법원에 출석하라 마라 이런 걸 따지냐. 아직도 출석 소환 기일도 되지 않지 않았느냐. 요따구 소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으면 마치 소환 기일이 오면 올 것처럼 얘기한 거죠. 그래 놓고도 소환 기일이 안 왔습니다. 두 번씩이나 안 왔습니다. 법원을 조롱하고 대한민국 최고 국가기관을 조롱한 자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소환 기일이 잡히기도 전에 변호사를 시켜서 우리 아들 왜 부르느냐, 우리 아들은 갈 필요가 없다, 갈 이유가 없다, 부르지 마라라고 항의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와야 될 거 아니냐. 소환 기일이 잡혔다. 왜 안 온다고 배째라를 하느냐. 법원의 명령을 지키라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봤다시피 박원순 씨 이 대목에서 당연히 과거 국감장에서 했다시피 아직 소환기일이 안 되지 않았습니까? 소환기일이 오면 당연히 갑니다라고 말을 하지 못합니다. 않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어버버 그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라고 두 번인가 말을 한 것 같은데요. 오겠다라는 뜻인가요? 왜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물론 돌발 질문이기는 하지만 왜 옆에서 사회자가 얼버무려 줍니까? 박원순 씨가 네, 네 하면서 시간을 끄는 거는 옆에서 빨리 얼버무리고 수습해달라라는 요청입니다. 묵언의 요청입니다. 왜 그걸 얼버무려 줍니까? 돌발적이긴 하지만 <clears throat> 지금 언급되고 있는 사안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얘기면은, 자, 그럼 박원순 시장님 소환기일에 출석을 할 예정입니까? 라고 한번 짚어줬어야죠. 그게 언론인이 할 일이죠. 나와서 앵무새처럼 자기 PR, 정부 비방 이 짓 하고 있는데 그나마 들을 만한 한 질문이 플로어에서 나왔으면 거기에서 대답하게 해주는 것이 언론인의 사회자의 사명이지, 거기에서 얼른 얼버무리면서 그것은 뭐 내가 할 몫이다. 자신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했습니까? 답변할 처지가 됩니까?
자, 박원순 씨는 11월 22일 기일에 반드시 아들을 출석시켜야 됩니다. 과거에 했는 거짓말 이제는 지켜야 합니다.
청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거는 당연히 저희들이 따라서 해야죠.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그러니까 사법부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네. 아, 그래 너무 당연한 일을 왜 여기 이 국감장에서 그런 말씀까지 하십니까?
결론적 그러면 예.
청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거는 당연히 저희들이 따라서 해야죠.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그러니까 사법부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네. 아, 그래 너무 당연한 일을 왜 여기 이 국감장에서 그런 말씀까지 하십니까?
결론적 그러면 예.
박원순 시장님, 국감장에서 한 약속 꼭 지키세요.